이게 이십 장이 밖에 안 돼가지고. 네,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정우택 국회의원 돈봉투 관련 입장문. 저는 정우택 국회의원 돈봉투 사건과 관련해서 카페 업주의 변호를 맡은 김창환 변호사입니다. 편의상 카페 업주를 의뢰인으로 호칭하겠습니다. 먼저 이 사건의 사실관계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그 사무실에 가서, 어, 정우택 후보자 방에서 단, 단둘이서 담소를 나눈 다음에 방에서 나와서 복도에서 이백만 원이 든 돈봉투를 준 사실이 있습니다. 두 번째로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삼일 청주시 상당구에 있는 모 한정식집에서 의뢰인과 정우택 의원, 그 다음에 보좌관 한 명과 점심을 했고, 또 메론, 메론 세 박스를 정우택 의원이 타고 온 자동차에 실은 사실이 있습니다. 당시에 그 세 박스 중에 큰 박스 안에 백만 원이 든 봉투가 들어있었고, 당시에 기사에게 큰 박스는 의원님께 드리세요라고 말을 하였다고 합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일일 청주시 상당구에 있는 의뢰인이 운영하는 카페에서, 어, 의원님께 소고기와 양주를 접대하고 별관으로 가서 백만 원이 든 봉투를 드렸습니다. 당시 의원님 운영하던 카페가 상수원 보호구역으로 영업허가가 나지 않아서, 않아서 그 문제에 대해서 알아봐 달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, 어, 이천이십이 년 시월 칠일 후원금으로 삼백만 원을 후원금 계좌로 입금한 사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일 정우택 의원실에서 모 보좌관께서 카페에 오셔가지고 카페 야외 의자에, 의자에서 백만 원이 든 봉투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게, 어, 사실관계이고요. 어, 의원님이, 의뢰인이 정우택 의원과 보좌관에게 준 돈 중에 지금까지 돌려받은 것은 한 푼도 없습니다. 어, 의뢰인이 일부 언론사와의 전화통화에서 돈을 받았다고 허위 진술을 한 사실은 있으나 이는 당시 정우택 의원실 보좌관이 당시 의뢰인이 그 다쳐가지고 병원에 있었는데 병원까지 찾아와서 회유를 하였고, 의뢰인 입장에서 또 지역에서 영향력이 매우 큰 오선 국회의원이자 국회 부의장의 보복이 두렵고 또 용기를 낼 수가 없어서 허위 진술을 하게 된 것입니다. 당시 그 기자와 통화를 하게 된 것은 정우택 의원 보좌관이 그 기자를 연결해 주었고, 연-, 그 기자를 연결해 주면서 다른 기자와는 접촉을 하지 마라, 자기들만 믿으라고 하여서 통화를 하게 됐다고 합니다. 그래서 실제로 당시에 의뢰인은 다른 기자분들과는 전화통화를, 어, 받지, 전화통화를 하지 않았습니다. 이러한 내용들은 그 카톡에 증거로 남아 있습니다.
어, 그런데 경찰 조사가 시작되고 또 사건이 커져서 더 이상 숨길 수가 없고, 어, 고민 끝에, 어, 어떤 일에서도 진실하게 진술해야 될, 된다고 판단이 들어서 오늘 그 열한 시 반에 경찰 조사가 있는데 경찰 조사 전에, 어, 입장문을 발표하게 되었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
예, 저 엠비씨 김대웅 기자입니다. 오늘 오전에 정우택 의원이 이제 기자회견을 통해 가지고 어, 의뢰인의 진술이 오락가락 너무 변해서 신뢰성이 없다 이렇게 밝혔습니다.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좀 생각하시나요?
예, 그 사실 이제 그 부분도 진술이 바, 바뀐 건 맞습니다. 제가 봤을 때. 예, 이제 경찰이나 수사기관에서 진술을 해서 바뀐 건 없고요. 그다음에 뭐 그 기자와 전화 인터뷰에서 그 정우택 의원님이 말씀하시는 게 맞다라는 식으로 이야기한 게 있는데 그 부분은 사실은 거짓 진술한 것도 맞습니다. 근데 그때까지, 그때까지만 해도 이렇게 잘 넘어갈 줄 알았는데 이게 갈수록 커지고 또 경찰 조사까지 받게 돼서 더 이상 이제 그 진실을 숨길 수 없는 상황이 돼서 이제는 진실로 가자고 판단을 하게 됩니다.
당시에 회유와 협박이 있었다는 건가요?
예, 그, 그 당시에 그 지금도 지금 아픈 것 같은데 그 일하다가 떨어져가지고 몸이 다쳤는데 병원에 있는데 그 정우택 의원 보좌관이 찾아와서 그 회유를 했고, 그 다음에 카톡으로도 누구누구 기자가 전화 오면 꼭 받아라 이야기, 그런 식으로 이제 카톡을 보냈고, 어, 다른 기자와는 통화를 하지 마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고.
회유인가요? 회유와 협박인가요? 정확한 내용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?
뭐 회유인지 협박인지 그거는 뭐 판단하시기 나름이고 저는 들은 사실관계만 말씀드리겠습니다.
의뢰인도 뇌물공여로 처벌받을 수 있다 이런 말씀이셨잖아요.
예, 예.
각오를 하고 계세요.
예, 그래서 변호사를 선임한 것 같습니다.
그 회유와 카톡 정황이 담긴 카톡 내용은 언론에 공개할 생각.
어, 지금 바로 이 자리에는 좀 공개하기 어렵고, 뭐 저희들은 어쨌든 조, 조사를 잘 받고 사건의 진실을 밝혀지기를 원하는 거고, 근데 이제 정우택 의원 측에서 이렇게 저도 언론을 보니까 되게 정치 공작이다, 또 의뢰인 쪽이 거짓 진술을 한다고 계속 공격을 해서, 어, 필요할 경우에는 모든 증거를 우리 의뢰인 동의를 받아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 의뢰인의 주장이랑 기존에 공개된 씨씨티비 말고 이 돈봉투가 전달됐다는 걸 입증할 만한 증거가 또 있어요.
메모장이 있습니다.
카메라 보고 얘기해 주세요. 카메라 보고.
아, 예. 그, 뭐 메모장도 지금 아마 아실 텐데, 물론 이제 의뢰인분이 그 작성한 거지만, 그게 이렇게 저도 보니까 뭐 어떤 고의, 고의로 어떤 모함하기 위해서 작성한 것 같지는 않고, 이렇게 수기로 작성했던 메모장이 있습니다. 그 부분도 제가, 제가 또 의뢰인분과 상의를 해서 필요하다면 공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그 메모장이랑 그게 그렇게 외부로 유출되는 과정에 의뢰인께서 관여하시거나 이게 어떤 경위로 유출됐는지 뭐 확인하신 게 있어요?
예. 예, 제가 의뢰인 진술, 그 말씀하신 그대로 전달만 드리겠습니다. 의뢰인분은 그거를 누구한테 주거나 유출한 적이 없다고 합니다. 근데 이제 그 지금 문제된 카페가 그 영업을 못하고 그 비어 있, 비어 있었다고 합니다. 그 카페 안에 이제 이게 이천이십이 년도 일이다 보니까 사실은 그 본인도 이걸 적고 잊고 있었는데 그 당시에 카페를 갖다 운영하지 않으면서 거기에 지인들이 이제 수시로 들락날락하고 그리고 또 필요할 때에는 그 사람들끼리 이렇게 어, 술자리도 하고 할 때 자리를 많이 빌려줬다고 합니다. 뭐 그런 과정에서 이게 유출되지 않았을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.
이게 지금 그 정우택 캠프에서는 정치 공작이다. 어, 그리고 진술이 번복되는데도 보이지 않는 손이 작용했다 하면서 특정 후보나 경쟁자들이 이런 것들을 했을 가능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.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?
또 제가 뭐 변호사로서 그런 부분까지는 제가 알 수 없는 부분인데 제가 또 지금 저 우리 의뢰인과 들은 이야기로는 어, 이분이 이제 뭐 처음부터 정치 공작을 하려면은 처음부터 이야기를 했을 것이고 사실 이분은 지역에서 사업을 하시는 분이라서 현직 국회의원하고 이렇게 부딪히는 걸 시-, 되게 싫어했고 근데 이제 그래서 처음에는 이걸 그냥 그 거짓을 진술해서 그래도 좀 조용히 가려고 했던 부분이고요. 근데 이제 이 부분이 계속 커지고 하다 보니까 또 경찰에서 또 소환해서 조사를 받아야 되는 입장이라서 이제 변호인, 변호사와 상의를 해봤을 때 이게 어 수사가 되고 또 나중에 재판이 되면 한번 거짓말하기 시작하면은 끝까지 거짓말하기가 사실 어려운 상황이 되거든요. 그래서 어 지금 상황에서는 진실로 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판단해서 한 것이고 정치적인 거와는 좀 무관한 것 같습니다.
전체 이렇게 메모 보면은 통화 내역에서 보좌관이나 용돈 관련한 이야기를 하신 게 있는데 이런 녹취 자료나 추가 증거 자료도 오늘 경찰 제출하실 예정인가요?
예. 지금 녹취 자료는 없고요. 어, 이제 뭐 이렇게 문자 같은 것도 있습니다. 어, 그런 부분들은 경찰에 좀 제출하겠습니다.
파일 원본도 가지고 계신 거잖아요.
예, 예.
파일 원본과 여러 가지 자료들이 입증할 수 있는 객관적인 자료들이 좀 있다고 판단이 있으신가요?
예. 뭐 제가 그냥 제 경험, 법조인으로서의 경험으로 봤을 때는 이 정도면은 의뢰인 진술이 충분히 신빙성이 있지 않나 이렇게 판단합니다.
제일 궁금한 거는 수기로 이렇게 수기로 적어진 작성을 하고 씨씨티비 영상까지 지키고 있었다는 것도 어, 그 저기 그 그러니까 아까 정택 의원하고 공작이 아니었다라고 얘기하셨는데 그냥 외부 유출이라고 말씀하셨어요. 비슷한 얘기하면 아는 여성분이 좀 유출을 했다라고 또 전해지는 말씀이 있어요. 어느 것이 진실인지 사실
솔직히 그 부분은 제가 뭐 의뢰인분에게 들은 이야기 외에는 저도 아는 게 없었어요. 말씀드린 게 어렵고.
제가 여쭤보는 건 의도가 있었느냐 없었느냐인지 의도가 없었다고 말씀하신 거예요?
뭐 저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렇게 생각하고, 그리고 씨씨티비를 찍으려고 찍은 게 아니고, 카페에 원래 그 설치가 되어 있으려고 있다고 했나?
저 충북뉴스 김남균 기자입니다.
아, 예.
그 정우택 의원 측에서는 이 카페 사장님이 그 불법 카페를 양성화해달라라고 하는 민원에 대해서 이미 칠월 달에 종결 처리했다라고 그렇게 주장을 했고요. 여기 지금 입장문에 보니까 시월 일일 날 그 돈 봉투를 전달하는 날 그때 이제 민원을 이걸 좀 이렇게 청-, 그러니까 해결해 달라라고 이제 부탁했다고 되어 있거든요.
아, 제가 듣기로는 그 부분도 제가 지금 모든 걸 다 들은 건 아니라서 그 민원에 대해서는 그 전부터 계속 이야기가 됐다고 합니다. 예, 그, 그 카페에서 거기 저 고기 먹을 때 그날 처음 이야기한 것이 아니고 그 전부터 계속 이야기를 했었고 알고 있었다고 합니다.
그러니까 시월 일일 날 그날에도 그 민원을 제기했다는 거죠, 부탁을.
이제 그 이야기만 한 게 아니고 원래 부탁할 때 부탁하는 이야기만 하지 않, 않지 않습니까? 그냥 이렇게 편하게 하다 이야기를 하다가 그 이야기를 좀 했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
그러니까 지역구 의원으로서
했다고 합니다.
그리고요. 그 다음에는 시월 일일 날 돈봉투를 전달했잖아요.
예, 예.
그리고 시월 칠일 날 다시 또 삼백만 원 정치후원금 계좌를 넣었거든요. 그 과정은 좀 어떻게 되는 거죠? 왜 정치후원금 계좌를 넣었는지.
아, 그 앞에 돈봉투와 정치 후원금은 제가 들은 거로는 전혀 관계가 없다고 합니다. 그냥 그 후원금 계좌를 문자로 보내와가지고 후원금 좀 해라 해서 그냥 했다고 합니다. 그 문자로 후원금 계좌를 보낸 내용도 다 있습니다.
아 그럼 돈봉투를 되돌려주면서 이거를 정치 후원 계좌에 입금해라 이게 아니고 그거랑 전혀 별개로다가 입금했다는 거예요?
아, 예, 그거는 전혀 무관하고, 그 봉투는 봉투이고, 그 다음에 후원금, 후원금을 하라고 계좌를 보내와서 후원금을 했다고 합니다.
그건 정우택 의원이 직접 후원금을 요청한 건가요? 아니면 보좌관이 요청한 건가요?
아, 그 부분은 제가 정확하게 못 들었는데, 그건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예.
근데 결과적으로 이 의뢰인께서 제기하신 민원이 전혀 해결이 안 됐잖아요.
예, 예.
그럼 그거에 대해서 민원인께서 문제 제기하신 적은 없나요?
민원인도 이게 사실 좀 어려운 걸 알고, 그거 가지고 뭐 민원 제기하고, 뭐 문제 제기하거나 그런 건 없었습니다.
아 그럼 민원이 해결되지 않은 데에 대한 뭐 불만이나 그런 건 없었다는 말씀이죠?
예, 뭐 그 의원님한테 불만이 아니고, 뭐 제가 그냥 들은 바로는 실제 그 상수도 오염이 안 되게 시설을 다 했는데도 허가가 나지 않아서 되게 좀 답답하다 그런 이야기 말씀만 제가 들었습니다.
이게 처음 참고인 조사인데 한국 경찰 조사라든가 일정은 어떻게 돼요?
저도 모릅니다. 제가 오늘 그냥 저도 이게 사건에 이렇게 수임한 지 이틀밖에 안 돼가지고 잘 모르는데 오늘 예?
참고인 조사의 변호인이세요? 참고인의 변호인이세요?
어, 저는 일단은 내용을 사실은 참고인지 피의자인지 확인 못했고요. 오늘 조사받는다고 해서 급히 이제 온, 온 거고, 또 제가 내용으로 들어봤을 때는 어쨌든 그 돈을 공여한 분도 피의자가 되기 때문에 어, 피의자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왔습니다.
해명하셔서
예.
오늘은 피고소인 조사를 받으러 오신 게 아닌가요, 그럼?
아, 저는 사실은 우리 저희들이 고소, 고소한 게 아니기 때문에
참고인. 아니, 그러니까 피, 피고소인. 신고인자가
저희들이 고소가 당했는지 그것도 모릅니다.
아, 모르세요?
예, 그냥 경찰에서 오라고 해서 그 이제 사-, 사건 내용을 정리해서 가는 겁니다. 그럼 마쳐도 되겠습니까?
네. 하나만, 하나만 더 여쭤보면 추가로 저희한테 언론에 공개할 수 있는 자료들은 오늘은 지금 없는 건가요?
예, 오늘은 왜냐하면 또 수사 과정이나 또 의뢰인분과 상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입장문 발표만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